얘 자세히 보니까 이게 패턴이 있어요. 음? 요 질감이 있다고요? 단색이 아니었어요. 그럼 문제가 지금 폼에 배경을 지정하는데 배경이 두 개인 거예요. 폼에, 클래스명 폼에 배경이 두 개라고요. 뭐랑 뭐? 이 dark 비지의 제이피지랑 envelope이랑 두 개가 있다고요. 자, 얘부터 먼저 해볼게요. dark 비지의 제이피지 패턴으로 지정을 합니다. 이렇게 패턴을 지정하면 얘는 반복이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얘가 없고 얘도 없어요. 이거 나눠서 써야 되겠는데요. 같이는 못 쓸 것 같습니다. 이제 background image라고 했고요. 잘 보세요. 콤마 합니다. 콤마하고 유알엘 하나 더 들어온다고요. 뭐가 들어와요? envelope이 들어와요. 따, 따로 써야 되는데 얘는 반복이 돼야 <laughs> 되고 얘는 반복이 안 돼야 되고 어쩌지? 잠깐만요. 배경을 두 개를 지정할 수가 있는데 음, 한꺼번에 해야 되니까 얘는 이렇게 하고 써볼게요. 얘는 no repeat center top. 자, 지금 제가 백그라운드를 어떻게 했냐면 이거를 나눠서 쓰면 이렇게 한 겁니다. 확인해 봐야 알겠는걸요. 이렇게. 그럼 background color가 필요 없었네. 지워버리고 순서를 좀 바꿔볼게요. 네, 순서를 바꾸니까 나오는군요. 뒤에 한 게 밑에 깔리는 구조고 얘가 위에 있는 구조예요. 백그라운드를 한 요소에 백그라운드를 여러 개 넣을 수가 있었거든요. 그거를 이렇게 콤마로 구분을 한다고요. 요게 앞에 쓴 게 위에 올라오는 구조라서 얘를 먼저 쓰고 뒤에 거는 나중에 썼어요. 편의상 세미콜론을 지금 여기 썼지만 한 줄로 다 쓰는 거예요, 원래. 에이치티엠엘을 보면 progress군요. 자, progress에서 클래스명 progress에다가 패딩을 또 줄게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제목의 스타일은 섹션의 티티라는 클래스명을 쓰고 있습니다. 섹션의 티티는 이 섹션의 티티는 다 똑같은 스타일로 잡아주겠다라고 해서 만든 거였으니까 위로 올라가서 할게요. 위로 올라가서 아까 레이아웃 위에 가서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폰트 사이즈를 확인을 할 거고요. 에이치티엠엘 없지만 양옆에 하이픈까지 만들어주는 게 필요하다고요. 대시를 만들어주는 게 필요한 거니까 다시 한번 봅니다. Gentian Basic 이십사 픽셀 칼라 확인했어요. 칼라 이렇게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리고 어, 에이치 투니까 얘가 한 블럭일 거고 가운데 오라고 할까요? text align center에서 가운데 오라고 하고, 그리고 이 섹션에 여기에 지금 제가 하이픈을 안 쓰지 않았습니까? 안 쓰더라도 씨에스에스 상에서 나와야 되는 거니까 얘의 before, 얘의 애프터 해서 공간을 만들고 그 공간 안에 뭐가 있어요? 하이픈이 있다고요. 스페이스 하나 정도 먹으니까 이렇게 하지요. 얘는 앞에 있고 뒤에 없는 걸로 이렇게 해주면 섹션에 티티라는 클래스명만 있으면 앞뒤로 요 스타일의 하이픈을 만들어 줄 거라고요. 이렇게 얘도 밑에도 얘도 그렇게 만들어졌죠. 그래서 공통적인 스타일로 잡아준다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스타일을 잡아주면 좋겠다고요. 자, 공통적인 요소라서 상단에다가 작성을 했습니다. 섹션에 티티라고 해서 해줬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안에 지금 현재 progress, 이게 지금 coming soon 페이지라고 했어요. 오픈하기 위해선 지금 준비된 게 사십오 퍼센트 뿐이 준비가 안 됐대요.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자, 에이치티엠엘을 보면 얘가 status box가 있고 얘가 왼쪽, 얘가 그거에 따라서 움직여야 돼요. 얘한테 float right를 쓰시면은 나중에 뭐가 안 돼요? 이렇게 밀리는 게 안 될 거라고요. 화면을 보면 나중에 스크롤에 따라서 얘들이 이렇게 밀리는 구조를 해주려면 이 따라오는 얘, 이 녀석도 얘도 얘도 float을 left를 걸어야 된다고요. 이 너비를 주고 right를 걸어주시면 안 된다고요. 그러면 밀리지 않을 거라고요. 이게 늘어나면 얘가 밀리게 해야 되기 때문에 둘 다 float left를 써야 되는 거예요. Balloon box 스타일 보겠습니다. 일단 status box에 할 일이 먼저 있겠군요. Status box에 배경이 있죠. 그죠? 여기 옅은 색으로 배경이 있단 말이죠. 요거 이미지 폴더에 가보면 그 녀석이 음, light green의 비지 제이피지군요. 넣을게요. 그냥 반복이 되라고 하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써주면 되겠고, 그대로 하되 balloon box에도 똑같이 배경이 있습니다. Dark의 green에 제이피지 있습니다. 얘한테 크기가 있어야 되겠죠? 크기를 두고 float을 걸어 보도록 할게요. Width 확인을 할 거고 안에 내용이 없기 때문에 height도 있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float을 left로 걸겠습니다. 어, 이거 여기 안 먹네? Float left. 크기 확인 좀 할게요. 요, 저 표시 말고 여기까지인데 잠깐만요. 이게 shape가 합쳐 있구나. 그럼 얘만 확인 좀 해볼게요. 크기가 안 나오네. 사, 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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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픽셀이 있고 안쪽에 이 progress 음, status box에 가서 status에 배경 넣은 거 어디 갔지? <laughs> 내가 지, 지워 먹었나? 이런, 분명히 썼는데 어디 갔었지? 네. 자, 다시 볼게요. 얘한테다가 안쪽에 패딩 좀 주겠습니다. 여기에서 그냥 공통으로 줄게요. 십오 픽셀 정도의 안쪽에 여백이 있습니다. 패딩.
Status box에 패딩을 이렇게 줬고요. Balloon box는 너비가 이렇게 높이가 이렇게 왼쪽에 있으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누구 status info가 있는데, 자, info한테 지금 상태에서 화면 좀 확인을 해 볼게요. 이렇게 하면 얘가 지금 어, 이쪽에 붙어 있죠. 자, 너비를 대략 줘 볼게요. 저기 어쨌든 밀려야 되니까 float을 지금 걸려고 하고 있습니다. Paragraph의 너비를 확인 좀 해볼게요. 이백육십삼 정도 있으니까 이백칠십 정도 넉넉하게 줘보겠습니다. 픽셀에 얘도 float left. 그래서 이렇게 하면 누구의 높이가 안 나와요? 지금 에이치티엠엘에서 제가 누구한테 float을 줬습니까? 얘한테도 float을 주고 얘한테도 float 줬으니까 이 부모가 float이 걸려있는 자신 요소들의 높이를 못 알아볼 거니까 status box 뒤에다가 빈 공간을 만들고 디스플레이 속성이 있어야 clear가 되더라 넣어 놓을게요. 자, 이렇게 높이가 이제 온전하게 나오고 있을 거고, 기본 폰트의 bold에 십육에 십육에 있군요. 마진은 얼마가 있나요? 삼십 정도가 있군요. 삼십 주고 status info 안에 누구냐? 에이치 쓰리 십사 bold, 그 다음에 P죠. 컬러가 따로 있던가? 따로 있네요.
자, 여기까지 해서 기본 스타일은 잡아 주었습니다. 음, 위에 마진은 아니면 패딩을 좀 줘야 되겠네. 얘가 사이즈가 더 큰가요? 왜, 왜 이러지? 십육에, 아, 십육에 십육이구나. 그럼 폰트 사이즈를 줄 필요가 없었네요. 칼라도 그럼 얘한테 줄 필요가 없었네. Status info에다 칼라를 주시면 되겠어요. 하고 위에 마진 좀 줄게요. 십사 픽셀 정도 해서 주겠습니다. 자, 이제 말풍선을 만들어야 돼요. 자, 말풍선은 border로 한다라고 했습니다. 지금 이 말풍선을 만들 때 여기에 사각형을 어떻게 그리셔야 되는 거냐면 사각형을 이렇게 그려야 된다고요. 크기를 보면 십팔 픽셀, 십팔 픽셀 정도 되겠네요. 그리고 이쪽에 사실 얘의 두께는 사실 필요가 없어요. 안 줘도 그만인 거예요. 그러면 위쪽만 확인을 해본다라고 하면 사각형을 요렇게만 그려도 된다고요. 확인을 해보면 얘의 border의 두께는 십일 픽셀입니다. 그리고 위에 요 왼쪽에 border 두께는 십일, 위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잖아요. 네. Height를 확인해 보면 구 정도 있네요. 십일에 구 만들어 볼게요. 자, 저게 누굴 기준으로 오른쪽 끝에 있어야 되는 거냐면 요 그린색을 기준으로 해서 있는 거니까 balloon을 기준으로 해서 이 balloon 박스를 기준으로 해서 한다고요. 포지션 얘를 기준으로 에이치티엠엘은 없지만 before든 after든 공간을 만들고 내용을 쓰겠다는 게 아니죠. 빈 공간을 이렇게 만들고 크기가 있대요. 그죠? 크기는 안 줘도 되긴 해요. 포지션은 주겠습니다. 포지션은 absolute에서 절대값으로 위치를 잡는다라고 하고 일단은 왼쪽에서 백 퍼센트 왔다라고 해볼게요. top에서는 일단 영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border의 스타일을 주지요. border의 스타일은 solid 다 실선이고 border의 두께가 달라요. border의 width가 위가 구 픽셀, 오른쪽은 안 줄 거라고요. 아래쪽도, 아래쪽은 있어야 되겠군요. 아래쪽은 구 픽셀, 왼쪽은 십일 픽셀이 있었어요. border의 두께가. 지금 이렇게 사각형을 만드는데 사각형을 만드는데 제가 요만큼만 했다고요. 원래는 이렇게 해서 사각형을 이렇게 만들어야 하지만 이쪽에는, 이쪽에는 두께를 지금 제가 영을 줬어요. 위에는 구 픽셀 줬고 아래도 구 픽셀 주고 얘는 안 줬다고요. 요거는 안 준 거고 이 너비만 십일 픽셀로 줬습니다. 색깔을 그러면 어디에만 줘야 되는 겁니까? 위, 오른쪽, 아래, 왼쪽이니까 왼쪽 마지막에 색깔만 주시면 된다고요. border의 컬러가 다른 거죠. border의 컬러 해서 다른 데는 다 transparent 해서 투명한 거고 transparent 투명한 거고 오른쪽도 아래쪽도 투명한 거고 왼쪽에만 색깔이 있다고요. 색깔을 음, 확인을 해볼게요. 이렇게 줘보겠습니다. 이제 위치만 잡으면 되겠네요. 위에서 얼마큼 내려오는지 볼게요. 기준 위치에서 약 십이 픽셀 해서 이렇게 말풍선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타이틀 밑에 여백을 안 만들었구나. 그리드를 보면 두 줄이네. 두 줄 떨굴게요. 위에 올라가서 공통으로 잡지요. margin bottom 두 줄. 그러면 여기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떨어져 있겠지. 다시 한번 아래에 말풍선의 코드 해드릴게요.
얘를 기준으로 절대값으로 왼쪽에서 끝에 라고 하니까 붙어 있는 거고, 크기는 포토샵에 있는 그 뾰족한 거에 사각형만 만들어서 하시는 거라고요. 자, did I hear 여기 preview 부분 보겠습니다. 자, 배경이 있고요. 위에 패딩 그리고 아래에도 패딩이 있어요. 그래서 패딩을 주고 모든 내용들은 다 가운데 있는 상태네요. 요소 검사 좀 해볼게요. 예, layer 찾았고 배경 색깔 확인했습니다. 넣게, 넣을게요. Preview 부분입니다. 백그라운드 넣어줬고요. 패딩 두 줄씩 있어요. 그 안에 모든 내용들은 가운데 정렬입니다. 이렇게 해줬고요. 그 다음에 paragraph 봅니다. Paragraph line height는 이십사겠네요. 네, 그죠? Paragraph 확인 좀 해볼게요. 십육 픽셀의 칼라 확인했고 너비도 확인할게요. 온 김에 너비 삼백이십 정도. 삼백이십 하면 글씨가 좀 잘릴 것 같아서 이렇게 했고요. 칼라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다음 line height가 있었고요. 음흠. 밑에 이미지와의 거리 좀 볼게요. 두 줄 있군요. 네, 두 줄 밑에 떨궈 주시고. 자, 다음은 밑에 이제 social 링크들이 있습니다. Paragraph 봅니다. 이십사 픽셀의 칼라 확인했고요. 너비도 확인할게요. 사백삼십 정도. Footer 안에 P입니다.
자, 일단은 여기 안에 있는 글씨들은 다 가운데 정렬이고요. 사이즈가 몇이었지? 까먹었네. 네, 이사. 네. 칼라. Line height가 몇일까? 세 줄을 둘로 나눠야 되네. 삼십칠 픽셀 정도 보면 되겠군요. 너비, 마진, footer 여기 위에 공간이 두 줄이 있고 아래도 두 줄이 있다라고 하죠. footer에 가서 패딩을 위에 두 줄, 아래 네 줄 정도 할게요. Text align center를 footer에 줍시다. 음? 얘 왜 가운데 안 오지? 아, 마진을 줬구나. 마진 아래쪽에 한 줄, paragraph마다 한 줄씩 줬고요. 너비가 걔가 아니었네. <laughs> 사백삼십. 이메일 우와. 조금 더 늘려야 되겠네. 잠깐만, 폰트 사이즈 맞는데 폰트가 안 맞아서 그렇겠구나. 폰트를 지정을 할게요. 얘가 젠티암이었죠. 음흠.
여기 안에 A의 칼라도 클래스명 primary color 지정해 주고요. 밑줄이 없네. 밑줄 없앨게요. 자, 그 다음에 social 버튼은 배경 있고 가운데 글씨 있는 상태입니다. 볼까요? 크기는 네, 사십팔에 사십팔이겠군요. 색깔은 primary color를 그냥 쓰는 거니까 쓸게요. 어, 아까 우리가 배경을 클래스명을 primary에 비지라는 클래스명을 아까 만들었으니까 그거를 얘들한테 똑같이 주겠습니다. 크기랑 안에 스타일 잡아주시면 되겠어요. 음, P에다가 적절하게 클래스명을 넣어서 social 하겠습니다. social에 A라고 할게요. 두 줄씩 있으니까 사십팔에 사십팔 하겠습니다. 크기가 먹게끔 해주시고 안에 칼라 할게요. 그 크기 안에서 가운데, 그 크기 안에서 가운데 이렇게 하시고 폰트 사이즈 조금만 줄일게요. 얘는 그림으로 되어 있어서 크기를 모르겠구나. 십육 픽셀 정도 해보겠습니다. 네, 조금만 더 커도 되겠어요? 아니, 너무 많이 큰데?
네, 영 점 팔 정도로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위로 가기 버튼은 fixed 해서 우측 하단에 있으면 되는 거라서 똑같은 스타일로 제가 볼 건데, 음, 밑에 클래스명 top이라고 해놨어요. 클래스명 top. 크기나 얘들은 다 똑같습니다. 디스플레이까지는 안 넣어도 되겠고 크기가 사십팔에 사십팔까지는 똑같고 볼게요. Opacity가 있군요. 검은색에 이십 퍼센트의 opacity가 있어요. Opacity가 있고 안에 색깔 흰색, 폰트 사이즈는 페이스북과 똑같이 할게요. 크기가 안 나오지만 얘한테다 이제 포지션을 줄 거거든요. 그러면 크기가 나올 거예요. Fixed. 화면 기준으로 우측 하단에 있게 그냥 하겠습니다. Right bottom 여기에 있게 했고요. 폰트 사이즈가 너무 작은데 가운데 정렬, 가운데 정렬 합니다. 음. 클릭하면 위로 이동한 것처럼 빈 링크가 먹습니다. Primary bg, primary color 그런 것들을 이용을 좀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얘는 마무리를 하고요. 완료본은 올려드리겠습니다.